이공이사 년의 겨울, 엠비씨 복면가왕 특집 방송에서 전례 없는 대결이 펼쳐졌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트로트 가수 박지현과 손태진. 두 사람의 만남 자체로 이미 화제를 모은 가운데 이들이 펼친 일 대일 대결은 그야말로 음악 팬들에게 충격적이고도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박지현은 그동안 무대에서 보여준 뛰어난 가창력과 감성으로 이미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아티스트였습니다. 특히 미스터 트롯 시즌에서 우승을 거두며 트로트계의 새로운 스타로 떠오른 그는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실력파 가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러나 이번 복면가왕 대결에서 박지현이 보여준 실력은 그의 음악적 깊이를 다시 한번 증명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방송에서 박지현은 손태진과의 대결을 통해 엠비씨 역사상 유례없는 파격적인 점수차로 승리를 거두며 모든 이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가 부른 곡은 단순히 노래 그 이상이었습니다. 박지현은 곡에 담긴 감정을 세밀하게 표현하며 자신만의 감성으로 무대를 장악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심사위원들은 물론 방송을 지켜보던 엠씨 김동건도 감동의 눈물을 흘릴 정도로 강렬한 울림을 전달했습니다. 손태진 역시 트로트계의 거물로 자리매김한 인물이었지만 박지현은 그를 압도하는 뛰어난 실력으로 손태진을 제쳤습니다. 박지현은 무대에서 자신의 목소리로 감정을 절제하며 곡을 재구성했고 그의 노래는 듣는 이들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반면 손태진은 고유의 부드럽고 깊이 있는 목소리로 매력적인 무대를 선보였지만 긴장한 모습이 여지없이 드러났습니다. 결국 심사위원들은 박지현의 공연에 만장일치로 찬사를 보냈고 그의 목소리는 음악적 완벽을 향한 추구와 진정성을 잘 보여주었습니다. 박지현의 승리는 그저 음악적 성취를 넘어서 그가 어떤 아티스트인지에 대한 확신을 주었습니다. 심사위원 중 한 명은 박지현의 감정 표현은 완벽했고 그의 무대는 감동 그 자체였다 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특히 이번 방송에서 박지현은 감동을 주는 음악이라는 중요한 기준을 만족시키며 자신만의 예술적 깊이를 보여주었습니다. 그와 동시에 박지현의 복귀와 관련된 또 다른 뉴스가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 뜨거운 관심을 끌었습니다. 바로 엠비씨 사장과의 십 년 계약 소식이었습니다. 이는 박지현의 뛰어난 실력과 예술적 비전이 엠비씨와의 장기적인 협력을 통해 더욱 빛을 발할 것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엠비씨 관계자는 박지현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감동을 전달할 줄 아는 진정한 예술가라며 그와의 장기 계약을 체결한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그들의 협력이 가져올 시너지에 대한 기대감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박지현은 이 계약 제안에 대해 신중한 태도를 보였고 많은 팬들의 사랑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 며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그는 향후 음악적 방향성에 대해 고민하며 자신의 예술적 비전이 실현될 수 있는 기회를 더욱 신중하게 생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팬들 역시 박지현의 이러한 모습에 큰 감동을 받았고 그의 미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키우게 되었습니다. 이번 대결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들 간의 경쟁을 넘어 두 가수의 깊은 음악적 교감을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박지현과 손태진은 각자의 방식으로 무대에서 열정을 불태우며 그들의 경쟁이 어떻게 서로를 성장시키는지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두 가수의 관계가 단순한 경쟁을 넘어선 우정과 상호 존중으로 발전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박지현은 손태진을 향해 그와 함께 무대에 서는 것은 정말 영광이었다 며 그에 대한 존경과 감사를 전했습니다. 박지현의 음악적 성장은 이번 복면가왕 대결을 통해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났습니다. 그가 보여준 노래의 깊이는 단순히 가창력을 넘어서 그의 목소리 속에 담긴 삶의 이야기와 감정을 그대로 전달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박지현의 음악은 언제나 그 사람의 진심을 담고 있으며 그 진심이 팬들, 그리고 대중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다양한 장르와 무대를 통해 그만의 독창적인 색깔을 확립해 나갈 것입니다. 그가 보여줄 미래의 모습은 이제 누구도 예측할 수 없을 만큼 무한한 가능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팬들과의 관계를 중요시하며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하고자 하는 그의 열정은 그가 걸어온 길뿐만 아니라 앞으로 나아갈 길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박지현과 손태진의 대결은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적인 걸작이었으며 이를 통해 두 사람은 트로트 업계의 새로운 역사를 쓴 셈이 되었습니다. 이제 이들은 단순히 무대 위의 경쟁자가 아니라 서로를 아끼고 존중하는 동료로서 한국 음악계에 중요한 발자취를 남겼습니다. 팬들은 이 대결을 통해 두 가수의 성숙함과 함께 성장하는 모습을 보며 큰 감동을 받았고 앞으로 그들이 선보일 새로운 작품들이 기대됩니다. 박지현의 이 모든 여정은 그가 단순히 대중 가수가 아닌 진정한 예술가로서의 길을 걸어가고 있음을 잘 보여줍니다. 그가 걸어가는 길이 더욱 빛나기를 바라며 팬들과 함께 만들어갈 또 다른 감동적인 순간들을 기대해봅니다.